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준강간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최근에 이 심 판결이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일 심에서는 무죄였다가 이 심에서는 준강간치상 삼 년 징역형이 나온 사안인데요. 무슨 일이었냐? 남녀는 서로 알던 사이였습니다. 둘이 술을 마시고 공중 화장실에서 여성이 누워있는 틈을 타서 성관계를 한 것입니다. 일 심이 무죄를 했던 이유는 이 남성이 녹취를 했기 때문입니다. 성관계 직후에 싫었어? 라고 묻자 아니 괜찮았어 라는 답변을 한 내용도 나와 있고요. 성관계 사실에 대해서 일부 기억을 못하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잠시 기억이 나가는 블랙아웃에 불과하지 만취가 되어서 아예 항거가 불가능할 정도는 아니었다라는 게 일 심의 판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심에서는 유죄가 나왔는데요. 해당 녹취록에도 불구하고 성관계 이후에 부정적인 내용을 다루는 내용도 들어있었고 녹취록에 따르면 사전 동의가 되었던 것에 대해서는 불명확하다라는 게 이유입니다. 따라서 술도 많이 마셨고 설령 yes라고 했다 하더라도 그 부분은 동의라고 보기 힘들다라는 취지로도 이해가 됩니다. 준강간의 경우에는 녹취가 기본으로 확보가 되어 있어야 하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게 바로 이 판결의 핵심인데요. 사전 사후에 동의를 했다 하더라도 설령 그 당시에 그 사람이 어떤 정신 상태였는지가 바로 입증을 하는 주된 내용이 돼야 합니다. 평상시 주량, 그 당시에 똑바로 걸었었는지, 혀가 꼬였었는지, 평상시에 이 사람이 취했을 때 어떠한 증상을 보이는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항거불능 상태였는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되고요. 그 부분을 겨우 통과한다 하더라도 녹취록이 없고 여성의 진술만 있는 경우, 그리고 그 여성이 나는 성관계에 동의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유죄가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안타깝게도 성관계 시에는 훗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녹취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하고요. 더욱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취해 있거나 그러한 모습을 보였을 때에는 함부로 성관계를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좀 알 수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이런 일들에 휘말리신 분들은 처음에 전략을 잘 짜서 입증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필요한 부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